전국장애인부모연대 서울지부와 서울특수학교 학부모협의회는 지난 4일 발달장애인 종합정책 요구안 수립과 관련 서울시 주무부처와 면담을 진행했습니다. 하지만 서울시는 면담에서 정책 요구안 대부분을 수립할 수 없다는 등의 무성의한 답변으로 일관했고, 당시 현장에 있던 부모들은 이러한 서울시의 태도에 항의했습니다. 이 과정에서 시청 직원들은 부모들을 밖으로 끌어내며 폭압을 가했는데요. 특히 이날 면담에 함께 참석한 발달장애가 있는 자녀들까지 들려나가는 사태가 발생. 이 과정에서 부모보다 먼저 시청 밖으로 끌려나간 자녀 2명은 약 2시간여 동안 행방불명되는 등의 사태를 겪었습니다. 이에 단체들은 서울시청 후문에서 기자회견을 열고 서울시의 폭압적인 태도를 비난하고 나섰습니다.
몇십 명이 한꺼번에 저희한테 달려들어서 아이들을 끌어냅니다. 휠체어를 끌어내고 엄마를 끌어냅니다. 질질 끌려가는 모습에 정말 격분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우리 아이들이 이렇게 끌려다녀야 됩니까? 우리 아이들은 서울시청에 인권이라고는 없습니까?
한편 기자회견이 끝난 뒤 단체들은 서울시청 정문으로 행진, 약 20여 분간 경찰과 대치한 뒤 점거농성을 진행했습니다. 이들은 서울시가 책임 있는 답변과 더불어 서울시청에서 자행된 폭압과 인권 침해에 대한 책임자 처벌이 이뤄질 때까지 1인 시위를 비롯한 강력한 투쟁을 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복지TV뉴스 이솔립입니다.